오늘 어떤 일 하셨어요?
네, 오늘 우리 전반기 정책수련회 다녀오고 바로 우리 빌드업 이십칠 교구 어, 평신도 사역자들하고 함께 회의를 했습니다. 해품달 계획도 세웠고 하반기 계획도 세우고 밥도 먹고 우리 백오십 명 목표로 우리 달려갈 것입니다. 빌드업 화이팅!
화이팅!
상반기 은혜롭게 잘 마쳤습니다. 우리 평신도 사역자들 너무 수고하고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우리 하반기 사역 중간에 해품달 장년 수련회 있으니까 백 퍼센트 예배자로 승리합시다. 감사합니다.
화이팅!
화이팅! 해품달 빌드업 이십칠 화이팅!
해품달 빌드업 이십칠 교구 화이팅!
나 경배해 주 경배해
해품달 빌드업 이십칠
해품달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정말 이십칠 교구가 빌드업이 완성되는 그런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.
해품달 기대하고 사모합니다. 모두 모두 오세요. 화이팅! 어, 오늘 이십칠 교구 모여서 해품달 의논 많이 했습니다. 어, 많이들 참석하셔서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.
해품달 빌드업 이십칠 교구 화이팅!
해품달 빌드업 이십칠 교구 화이팅!
해를 품은 달처럼 우리 송한성 목사님의 은혜로운 말씀으로 풍성한 은혜 받으러 꼭 오셔야 해요. 반드시 오세요.
우리 해품달 함께 모두 함께 참석하기로 해요. 꼭이요. 해품달 빌드업 이십칠 화이팅!
달 빌드업 이십칠 교구
큰 기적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.